네, 안녕하세요. 메디컬 푸드 연구소 이경실 박사입니다. 이런 영양소가 좀 부족하다고 우리 몸이 보내는 신호들이 있어요. 그거를 한 10개 정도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팔이나 무릎 주변에 닭살 같이 생기는 분들 계세요. 이렇게 만지면은 이렇게 추워서 닭살 돋는 게 아니라 그냥 조금 살이 오돌토돌한 분들 계세요. 그게 이제 모공각화증이라고 하는데요. 불포화 지방산 섭취를 늘리면 좀 좋아집니다. 돼지고기나 소고기 이런 것도 괜찮지만 이런 육고기보다는 생선을 좀 더 늘려서 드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집에 오메가3나 오메가6나 이런 건강기능식품이 있으면 그런 걸 활용하셔도 되고요. 물을 좀 내가 진짜 별로 안 먹는다 하시면 물을 좀 많이 드시는 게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얼굴이 되게 기름진데 뭔가 각질이 계속 일어나는 분들 계세요. 이마도 있고 코 주변, 입 주변 이렇게 모공각화증이랑 비슷하게 불포화 지방산이 좀 부족하시면 나타나는 증상이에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생선을 좀 즐겨 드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동물성 기름보다는 식물성 기름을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불포화 지방산이 있는 대부분의 식품들이 오메가6가 더 많이 들어있는데요. 같은 불포화 지방산이라 하더라도 오메가3를 더 먹는 게 좀 더 도움받을 수 있다고 돼 있어요. 오메가3가 많이 들은 게 결국엔 또 연어 같은 애들이에요. 그래서 이제 생선 드시고 오메가3 보충해 주시는 방법도 있고, 또 대마종자유 이런 것들은 충분히 비율이 좋게 나온 것들이니까 활용하실 수 있고요. 세 번째는요, 입술이 자주 트시는 분들 계세요. 대표적으로 입술이 잘 트는 거는 비타민 B가 부족하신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래서 비타민 B는 과일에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일부 비타민은 돼지고기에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신선식품으로 채소와 고기를 골고루 드시면 입술이 트는 거를 조금 보호할 수 있고요. 요즘은 립밤도 좋은 게 많이 나와서 주무시기 전에 바르는 것도 좋은데, 조금 더 근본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는 식사를 할 때 이런 거 좀 생각하셔서 반찬을 만드시는 게 도움 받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발꿈치 같은 데 이렇게 잘 갈라지시는 분들 계세요. 하얗게. 이 경우에도 비타민 B와 비타민 D가 부족하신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래서 비타민 D는 아시는 것처럼 햇빛을 보면 되죠. 이게 좀 어려우면 비타민 D 보충제를 활용하시는 방법도 있고요. 실제 우리나라에 비타민 D가 부족하신 분들 많기 때문에 비타민 D 정도는 채워서 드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다음에 안구건조가 있는 분들 계세요. 안구건조도 영양으로 대부분 어느 정도 개선할 수 있습니다. 두 가지가 중요한데요. 젊은 분들은 좋은 기름을 먹는 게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오메가3와 오메가6가 있겠죠.
이런 불포화 지방산에 충분히 챙겨 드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나이가 좀 중년 이후에 있는 분들이다 하시면 실제 물도 잘 드셔야 되죠. 근데 이제 물 먹는 걸로 눈물까지 충분히 만들어지기는 조금 어려워서요. 이때는 히알루론산에 좀 챙겨서 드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여섯 번째는 이제 눈 얘기하니까 밤에 이렇게 다니실 때 좀 운전할 때 눈이 좀 침침하다 이런 분들 계세요. 이런 경우는 대표적으로 비타민 A가 부족해서 그러신 경우죠. 지용성 비타민이기 때문에 육류와 생선에 많이 들어있는데 우리나라 분들은 요 비타민 A를 주로는 식물에서 많이 가지고 와요. 그래서 식물은 대표적으로 주황색 채소나 과일에 많이 들어있는데 당근, 호박 이런 거에서 많이 오니까 그런 걸 좀 챙겨 드시는 것도 좋고요. 그다음에 비타민 A는 비타민 A만 들어있는 거는 권장하지 않아요. 지용성 비타민이고 너무 고용량 드셨을 때는 안 좋다고 되어 있기 때문에 대부분 비타민 A는 멀티비타민 안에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종합 비타민제 안에 들어있거든요. 그렇게 챙기시던지 아니면 식품으로 잘 챙겨서 반찬으로 만들어 드시던지 하는 게 눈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요, 어린이들이나 여성분들이 얼음을 씹어먹고 <laughs> 싶어지는 그런 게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빈혈이 있는지를 확인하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철분을 채우는 게 도움이 되고요. 얼음을 과하게 먹고 싶은 생각이 있는 분들을 데리고 검사를 해봤을 때 한 연구에서는 80% 가까이가 빈혈이 확인이 됐고요. 또 이런 분들에게 철분을 보충했을 때 그런 마음이 사라졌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철분을 채우는 게 필요한 거죠. 여덟 번째는 잇몸이 뭔가 좀 붉게 변하는 분들 계세요. 비타민 C가 부족하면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게 심하면 뭐 피도 나고 하는데 요즘 세상에 그 정도로 비타민 C가 부족하신 분들은 없는데 다른 대사에 비타민 C가 쓰이는 바람에 상대적으로 좀 부족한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좀 잇몸이 붉게 변한다거나 하면 비타민 C를 챙겨서 드시면 좋겠고, 귤이나 오렌지와 같은 과일을 챙겨 드시는 것만으로도 채워질 수 있으니까 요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아홉 번째로는요, 손톱에 하얀 점 같은 게 생기는 분들 계세요. 중간에. 보통은 이 중간쯤에 흰 점이 생겨서 내 눈에 띄게 될 때에는 2, 3개월 전에 뭔가 영양에 관련된 이벤트가 있었던 게 있는 경우예요. 대개는 술을 많이 마셨거나 뭔가 밀가루 음식 많이 먹었거나 이런 일이 있으면 아, 앞으로는 조금 밀가루 음식을 줄여야겠다, 정제 탄수화물을 좀 줄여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아연을 보충하는 게 조금 도움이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요, 손톱 하니까 잘 갈라지시는 분들, 울퉁불퉁해지시는 분들 계세요. 또 이런 분들이 머리카락이 좀 모발이 가늘어진다고 생각하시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콜라겐, 엘라스틴 이런 거를 채워주시는 게 도움 되고요.
또 탈모에는 비오틴이 관련이 있는 영양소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좀 채워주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하루 일과를 마치고 집에 왔는데 발목에 양말 자국이 나는 분들 계세요. 이런 분들은 칼륨 섭취가 좀 부족하신 분들이에요. 반대로 나트륨 섭취가 많은 분들이에요. 나트륨을 많이 드시게 되면 세포와 혈관이 아닌 곳에 물이 고이고 그게 우리 몸에서 몸이 붓는 걸로 나타나고요. 이렇게 빠지지 않는 부종은 살이 돼요. 그래서 비만해지는 과정 중에 몸이 붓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나트륨은 반드시 줄이셔야 되고 칼륨을 늘려야 되는데 브로콜리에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반찬으로 이런 브로콜리나 토마토를 챙겨 드시고 국물은 웬만하면 안 먹어야겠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요, 그냥 내 몸의 작은 변화들 중에 이걸로 영양에 문제가 있나 한번 확인해 보는 간단한 것들을 이야기해 봤어요. 물론 어떤 이게 꼭 1대1로 100% 해당되는 거는 아니에요. 그리고 설령 그런 병을 진단받았다 하더라도 관리되는 거는 또 내가 하기 나름이에요. 그래서 요 영양 관리를 꾸준히 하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